서울 휴가 기록.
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은 전에 같이 일했던 친구들과 유명하다는 닭한마리집을 찾아 종로로 갔다. 약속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서 혼자 먼저 들어갔는데 직원분들이 일본어로 안내를 해주셨다. 나 일본인처럼 생겼나? 음식 이름에 걸맞게 닭한마리가 통째로 들어가 있었다. 사실 닭한마리라는 요리는 대학생 때 처음 알게 됐다. 처음에 친구가 닭한마리 먹으러 가자고 했을 땐 치킨이나 한 마리 먹으러 가자는 뜻인 줄 알았다. 닭이 끓는 동안 벽에 있는 설명을 보면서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들었다. 이런 국물 요리를 먹을 땐 마무리로 볶음밥이나 죽을 만드는 걸 좋아하는데 닭 한 마리는 칼국수가 국룰인 것 같다. 웨이팅 없이 입장했었는데 밥을 먹고 나올 때쯤엔 줄이 엄청 길어져 있었다. 내일 비행기를 타야 하니까 술 마시긴 뭐하고 보드게임 카페에 갔다. 음료 주문하고 바로 게임 시작. 다들 잠을 제대로 못 자고 만나서 제정신이 아닌 채로 게임을 했더니 웃겼다. 잘 모르는 게임이 있을 땐 설명 동영상을 보면 된다. 아, 원래 이런 게임은 술 마시고 해야 더 정신없어서 재밌는 건데.
와, 진짜 좋겠다.
내일 비행기를 타려면 새벽에 일어나야 해서 친구들과는 조금 일찍 헤어지고 집에 와서 미리 짐을 쌌다. 꿈 같았던 일주일이 이렇게 끝나는구나.
오늘 기록 끝!